지금 아유, 걱정하지 마세요. 저 지금 인질 구출 작전 중입니다. 지금 테러리스트들이랑 싸우면서 인질 구출해야 돼요 지금. 저 인질들 있다. 인질 구출해, 인질 구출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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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같은 인간끼리 싸우게 되어 있냐 이러네. <laughs> 홍하는 씨 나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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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빨리 빨리. 오케이, 나이스, 이겼다. 와, 돈 존나 풍족해 씨. 와, 사고 싶은 거 다 살 수 있어. 씨발, 뭐 RPG를 쏴 이 새끼들은. 아, 얘들아 정신 차려. 우리 대테러리스트야. RPG를 쏘면 어떡해. 우리 대테러 요원인데. 저기 한 명 있다. 아! 옆에 총기 난사. 옆방 총기 난사. 지금 당황했어 우리 대원들. 오, 아니 존나 못 쏘네. <laughs> 아니 나 개잘 쏘는 줄 알았는데 무빙 보고 졸라 못 쏘네. 아, 우리 팀 에이스다. 우리 팀 에이스가 캐리해야 돼. 힘내라 리즈벨. 우리 팀 에이스. 너가 희망이다. 너가 지금 대테러 부대의 희망이야. 사실 리즈벨 죽으면은 우리 팀 전력 한 70% 하락이거든요. 얘만 살아있으면 돼. 얘만. 얘 죽으면은 우리 팀 한 전력 한 70%? 80%? 그 정도 잃어버리는 거야. 사람이 8명이나 있는데. 내가 너보다 전투력 높지. 너 몇 킬이야? 아이 뭐 3kill 다리가 깝치고 있어. 난 7kill인데 난 리즈벨 다음이야. 내 전투력은 리즈벨 바로 아래에요. 물론 3배 차이가 나지만. 이렇게 벽을 쏘는 이유는 월 샷이라 그래갖고 벽 뚫어가지고 총 쏘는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씨발! 나무 깨 나무! 어우 그렇지. 와, 죽을 뻔했다. 좀비 질려가지고 오늘은 사람이랑 싸우냐고요? 아니 원래 전쟁은 항상 똑같아요. 사람들끼리 싸우는 건 일이죠. 야, 피다 13 남았다. 13. 안돼 안돼. 섬광 던지고 섬광 깠어. 들어가. 어? 뭐야? 어?
잠깐만, 리즈벨 살아있잖아. 리즈벨 살아있으면 아직 우리 팀 전력의 80%는 안전한 거야. 왜 좀비 안 하냐고 물어봤는데 개소리를 하네. 좀비 지금까지 2시간 동안 했어. 2시간 동안. 2시간 반. 2시간 반이나 지금 좀비랑 싸우다가 이제 인간이랑 싸우는 겁니다. 어, 뭐야? 아, 우리 전력의 80%를 잃었다. 우리 지금 전력의 80% 잃었어. <laughs> 어, 야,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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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 잡았다, 잡았다. 어씨, 벽 뒤에 숨어 있었네, 미친 새끼. 나이스. 역시 우리 팀 에이스 리즈벨. 뭐야! 아씨! 야신 개쓸모없네? 니가 더 쓸모없어, 이씨. 5kill 3대. 이 새끼가 지금 10kill한테 내가 니보다 니 전투력 2배야 지금. 자, 가자. 와, 뒤질 뻔했네. 아. 아! <laughs> 아니 얘들아, 내가 맞아주고 있는데 왜 안 잡는 거야? 과연 5명의 뚜따이들이 깰 수 있을까요, 이거를? 5명의 뚜따이들이 이걸 밀 수 있을까? <laughs> 총기난사 지대로 당했는데요? 치즈대 불었는데? <laughs> 야신 믿는다. 너 전투력 자랑했지 나한테. 믿는다. <laughs> 우리 팀 꼴등은 저간 쏘고 씨발 인질만 쏘네. <laughs> 인질살해범이네, 인질살해범. 아, 또 인질 쐈어. <laughs> 이 새끼 그냥 인질살해범인데, 인질살해범? 자, 들어가자. 그니까 치즈 제작자냐? 오케이, 하나 컷. 섬광 뿌리고. 개새끼 컷! 기다려봐. 저 인질 나한테 손 흔드는데? 야, 티내지 마, 이 새끼야. 구출하러 왔는데.
인질 끌고 와. 인질. 내가 앞장설게, 내가 앞장설게. 좋았어. 아, 잡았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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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섬광탄 하나 있거든? 터트려주고. 개새끼 컷? 뭐야? 나이스. 인질 다 데려와. 인질 데려와. 인질 데려와. 나이스. 후. 야신 이 새끼 또 죽어있네. 이씨. 내가 제껴줌 이러고 있네. 제껴봐. 포지션 좀 위험한데 이거? 와! 와! P12. 아, 존나 아깝네. 씨, 권총에 맞아 뒤졌네. 아이, 야신아, 11 전투력 11로 까불지 마. 전투력 11다리가 지금. 그니까 야, 전투력 11이면 야무치야, 야무치. 야무치? <laughs> 아 그래, 야 조금 인심 써서 크리링 해줄게. 전투력 11이면 크리링이에요, 크리링. 네. 아, 이 개새끼들아! <laughs> 씨, 뭐, 이 개씨 살았다. 오이씨. 와, 피 2 남았어, 2. 야, 나 피 2 남아서 못 들어가. 누가 겨드랑이 간지럽히면 죽거든요, 이거? 뭐야, 이 새끼 왜 멀뚱멀뚱 서있어? 빨리 가, 뭐해? 인질. 형? 아, 뭐야! 얘 눈 안 멀었네? 아씨, 체력 2라서 누가 겨드랑이 슥 간지럽히면 죽어요. 그냥 옆구리에 손가락 살짝 하면은 그냥 으앙 하면서 간단 말이야. 그렇지. 그렇지. 뭐야, 죽었어? 얘 왜 죽었어? 아, 머리 터졌구나.
Incoming!
어씨! 아니, 내 동료가 갑자기 대가리 터져가지고 뒤로 날아가길래 무슨 일이야? 야, 너 괜찮아? 하고 봤는데 나도 대가리 터졌네.
힘내라 에이스. 나이스. 와, 역시 샷건. 야, 인질 쏘지마, 인질 쏘지마. 아! 아! <laughs> 기다려봐, 이 개새끼들 안되겠다. 기관총 들고 왔다.
미션 볼 거면 지금이에요.
가자. 100발짜리다. 딱 걸렸어. 가버렸. 뭐야, 야, 에이스 죽었는데? 어, 나도 죽었음. <laughs> 아니, 이 새끼가 다 죽였는데 우리 팀? 아, 이러면 내가 역시 전투력 2등이구만. 어, 뭐야, 세창이 전투력 2등 됐다. 화이팅! 너가 우리 팀의 희망이야. 그렇지! 역시 어제 예비군을 갔다 와서 에임이 지리는 모습. 아, 빨아주니까 뒤지네. <laughs>